어, 어제 일입니다. 아내와 둘이서 집에서 저녁을 먹으려고 자리에 앉았습니다. 늘 두 사람이 사니까 앉는 자리가 정해져 있어요. 아, 자리에 앉았습니다. 식탁에는 국물이 있는, 다시가 있는 메밀 국수 두 그릇이 놓였습니다. 근데 제게는 조금 고백하기는 좀 밝히기는 부끄러운 한 가지 습관이 있는데, 항상 제 아내의 밥그릇과 그 안에 든 양이 어느 정도 되는가 비교하는 그런 습관이 있어요. 근데 어제 따라 두 그릇의 국수 양이 같아 보였습니다. 조금 서운한 마음이 드는 순간 아내가 제게 자신의 국수를 좀 덜어주겠다는 말을 한 거예요. 그야말로 복음이었습니다. 기쁜 소식이었죠. 근데 제가 거절했겠습니까? 뭐 괜찮은데 이러면서 거절하지 않았습니다. 괜찮은데 그러면서 제 국수 그릇이 제 아내의 국수 그릇 가까이로 간 것입니다. 그런데 조금이라도 저는 이게 과식을 하면 몸에 부대낌이 생겨요. 여러분들도 대부분 어, 마찬가지일 겁니다. 특별히 저녁을 조금이라도 과하게 들면 어, 몸에 큰 부담이 되는 걸 알면서도 이 국수의 유혹을 제가 에, 이기지 못하는 또 자신을 보게 되었습니다. 조금 정도와 내용의 차이는 있겠습니다만은 우리가 삶, 삶에서 정말 자기 자신을 이기는 것처럼 힘든 일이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늘 경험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하든 제대로 하려면 먼저 자기 자신과의 싸움부터 시작을 해야 합니다. 아니, 자신과 부단히 싸우는 습관을 우리는 길러야 하고 마땅히 가져야 합니다. 그것이 본문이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핵심입니다. 그래서 본문을 포함하고 있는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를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면류관입니다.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지금 구 장에서 사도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것은 사도 바울의 사도됨입니다. 바울은 사도다움을 잃지 않기를 원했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 가운데 일부는 바울의 사도성을 의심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원래 열두 제자에 속하지도 않고 자칭 사도가 아닌가, 누가 그에게 사도권을 주었는가, 이렇게 문제를 제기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사도성을 드러내기 위해 그러한 사람들의 환심을 사거나 비위를 맞추거나 그들의 평판을 돌려놓기 위해서 인위적인 방법을 쓰지 않았습니다. 좀 더 그들에게 잘 보이려고 애를 쓰지를 않았습니다. 대신 주께서 그를 사도로 부르셨다는 확신이 더 분명해지도록 늘 그쪽에 그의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일 절, 오늘 본문이 포함되어 있는 고린도전서 구 장은 이렇게 시작을 해요. 내가 사도가 아니냐? 그러니까 자신의 사도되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자신에게 주신 것이지 사람이 임명하고 그런 것이 아니다 말이죠. 그래서 그의 절제도 확신이 먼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인정과 평판을 받기 위해서 그가 무엇인가 인위적으로 노력을 하고 사람 눈에 띄도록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주님께서 주신 사도이기 때문에, 인정하신, 용납하신 자신이기 때문에 그 확신 가운데서 그 아름다운 신분과 지위, 또 그 소명에 대해서 자신이 너무나도 영광스럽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 사도됨을 지키기 위해서 자신의 몸을 쳐서 복종하게 하는 절제의 수고를 아끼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유혹이 있을 때에, 문제가 생겼을 때에 뭔가 우리 자신의 삶에 대해서 다시 되돌아봐야 할 때에 먼저 필요한 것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받아주셨고 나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계시고 하나님은 나를 어떤 자로 인정하시는가, 이 부분이 먼저 우리에게 정리가 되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도답게 살려면 무엇보다 우리를 성도답게 살게 하는 동기가 무엇인지 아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로 부르셨다는 사실을 확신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정과 용납하심, 그래서 바뀌어진 우리의 신분 자체가 우리의 모든 행위와 사역의 동기가 되어야 합니다. 사람들의 인정, 평판, 눈길에 따라 우리의 삶이 바뀌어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절제하고 헌신하고 거룩하고 의로운 삶을 살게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인정하고 용납하셔서 하나님의 백성 삼으셨다는 확신이 있을 때 가능하다는 것이에요.
우리 이 은혜의 부르심이 얼마나 귀한가를 제대로 알아야 그 다음부터 절제가 뒤따를 수 있다는 것이 지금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의 정체성 혹은 신분을 아는 것이 주위 사람들의 인정을 받기 위해 무엇인가를 행하는 것보다 먼저 필요하다는 말입니다. 이제 예수님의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십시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사 장에 보면 마귀에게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마귀가 예수님을 광야에서 시험할 때 문제 삼았던 것이 무엇입니까? 무엇을 가지고 시험했을까요? 우리는 단순히 떡, 뭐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고 그런 것만 생각해요. 한 번만 절하면 세상 영광을 주고. 문제 삼았던 것이 무엇인가 하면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마귀가 반복 사용하는 것이 그거예요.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을 가지고 떡을 만들어 보아라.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 보면 천사가 너를 받들어 주지 않겠는가? 나에게 하나님의 아들됨을 무엇을 행함으로 정말 하나님의 아들다움 그럴듯한 그 무엇으로 나에게 보여서 증명하라는 것입니다. 그게 마태복음 사 장에 지금 흐르는 그런 내용입니다. 돌로 떡을 만들어 보이는 것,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는 것 같은 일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마귀의 그런 요청을 거부합니다. 자신의 하나님 아들됨을 그런 식으로 드러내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하나님 아들됨에 대한 확신이 흔들리었는가? 결코 그렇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배고픔을 견뎠습니다. 돌을 가지고 떡을 만드실 수 있는 능력이 예수님께 있었습니다. 그러나 배고픈 자리에 있었습니다. 성전 꼭대기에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계속 낮은 자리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에 보면 바로 이 말씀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누가 하신 말씀입니까? 하늘 아버지가 예수님께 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됨을 누가 인정하고 있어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인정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여러 가지 유혹과 시험, 그 후에도 사람들이 그를 왕으로 삼으려고 했고요. 또 십자가를 지시지 않도록 심지어 베드로가 이러시면 안 됩니다 막아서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끝까지 십자가의 길을 갈 수 있었던 것은 계속해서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 기뻐하는 자임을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칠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아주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바로 그 앞부분 십육 장에 무슨 내용이 있는가 하면 처음으로 이제 예수님께서 자신의 죽으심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베드로는요, 아이고 여기가 너무 좋사오니 여기서 그냥 초막 셋을 짓고 삽시다, 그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가야 할 자리는 산 꼭대기에서 그냥 편히 이 땅에서 사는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로 가야 합니다. 그때 역시 그가 그 모든 것을 이길 수 있었던 것은 하늘에서 들리는 음성이었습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또 오 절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니라. 누가 인정합니까? 하늘에서 음성이 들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인정을 하신 것입니다. 마지막, 그런데 십자가에 못 박힌 가운데서 예수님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지 못합니다. 더 이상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나의 기뻐하는 자라는 음성이 들리지 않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부르짖을 때에 하늘은 침묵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조금만 견디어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나의 기뻐하는 자라. 이런 말씀이 하늘로부터 들리지 않았습니다. 성경 가운데 유일하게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지 않고 하나님으로 부른 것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십자가에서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를 어찌하여 버리셨나이까. 왜 그랬을까요? 정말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이요 기뻐하시는 자인 예수님이 아들 취급을 못 받고 일시적이지만 버림을 받았고, 그리고 하나님 침묵 가운데 그를 외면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외면하지 않고 용납하시도록 우리의 자리에 가셔서 도저히 아들은커녕 멸망하기에 합당한 저희들을 하나님의 아들 삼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자가 되도록 예수님께서 외면을 당하셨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셨고 버림을 받으신 겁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 또 영상으로 함께 기도의 자리에 동참하게 된 것, 그걸 아는 것만 해도 이제 우리의 찬양은, 우리의 기도는, 또 들려주시는 말씀을 받는 우리의 마음은 달라질 것이에요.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해 주셨고요, 우리의 찬양을 기뻐하시고요, 조그마한 섬김도 하나님께서는 너무나도 감격스러워하시면서 용납하시는 그 자체가 이제 우리로 하여금 더 거룩하게 살게 하는, 더 의로운 길을 걷게 하는, 헌신케 하는, 헌금케 하고요, 정말 우리 자신을 평생 들여서 열매를 맺도록 우리 자신을 내어놓는 일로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내가 누구인가를 아는 것이 참으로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래야만 성도다움이, 목사다움이 정말 빛을 잃지 않고 그렇게 우리가 하루하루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러지 않으면요, 사람들의 인정, 사람들의 평판에 그냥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고 때로는 너무 지나치게 자신을 드러내려고 애를 쓰게 될 것이고요, 바리새인들처럼 외식 꾸미는 데 그냥 우리 자신이 매몰되고 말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정하심과 용납하심, 그리고 우리를 불러주신 그 은혜만으로도 우리는 마스크를 쓰고 지금 막 땀이 나죠. 그렇습니다. 힘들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보좌 앞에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스스로의 의지와 노력과 결단 그리고 수고만으로는 여러 가지 밀려오는 유혹과 시험을 이기지 못합니다. 아니, 견디기조차 힘들 것입니다. 절제는 이미 우리의 삶의 단어가 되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는 틈만 나면 자기의 의에 빠지고 또 교만에게 쉬운 존재입니다. 스스로 겸손해지리라는 것을 결코 기도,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참으로 급한 일은 우리가 하나님 나를 어떻게 보시고 인정하셨고 용납하셨는가를 늘 잊지 않는 겁니다. 우리 자신의 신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하고 감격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의 삶이, 사람 자체가 변화되어 그 변화된 가운데서 절제와 또 거룩한 열매들은 저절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